벌써 세월호 참사 구 주기가 되었습니다. 세월호 참사에 아파하고 분노하고 반드시 진상규명을 해서 책임자를 처벌하고 안전한 사회를 만들어야 된다고 지난 구 년 동안 함께 싸워주신 전국의 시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이 긴 시간 동안 우리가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 그리고 안전사회를 향해 달려왔지만 여전히 한국 사회는 아직도 안전하지 못한 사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해 또다시 이태원 참사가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그 꽃다운 청춘들을 또다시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어, 작년에 사참위가 끝나면서 세월호 진실이 드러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했었는데 어, 그렇지 못한 게 가장 어, 마음이 아프고 아이들한테 미안하고 또 함께해 준 시민들한테도 더 미안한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저희 가족들도 사참위 종료 이후에 좀 침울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그 이유는 어떻게 진상규명을 해야 할지 그 방향을 찾지 못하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작년부터 많이 헤매고 있고 그 길을 찾기 위해서, 방향을 찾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 어, 앞으로 얼마나 더 노력을 해야 할지, 그리고 이 방향을 어디서 찾아야 할지 많은 고민하는 시간들이 앞으로도 이어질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저희들은 왜 세월호가 침몰했는지 진실이 규명되지 않았고, 왜 그렇게 한 명도 구조하지 못했는지, 그리고 왜 그렇게 조직적이고 체계적으로 이렇게 진상을 조사하는 데 방해하고, 음, 간섭하고, 어, 은폐했는지 알아야만이 우리 아이들한테 설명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그런 진실에 대한 정확한 규명이 제대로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사참위가 종료됐지만 진상규명은 끝났다고 할 수가 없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시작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아닌가.
이제는 이 진실을 꺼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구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지만 아직 그 진실은 먼 바닷속에 있습니다. 아직도 갈 길은 험한 가시밭길입니다. 힘드신 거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안전한 사회, 아이들이 건강하게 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세월호 참사의 진상규명이 무엇보다 필요한 부분입니다.
저희 가족들이 살아나갈 수 있었던 것은 저희와 함께 안전사회 건설을 위해서 또 다른 참사를 피해자를 만들지 않기 위해서 저희들과 같이 손잡고 연대해 나가신 여러분들과 함께여서였습니다. 그동안 감사했고요. 죄송하지만 앞으로도 또 함께 걸어 나가자고 부탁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지금처럼 저희 곁에서 함께 손잡아 주시고 함께 걸어가 주신다면 사일육 우리 가족협의회 우리 엄마 아빠들은 힘을 잃지 않고 성역 없는 진상규명과 안전사회를 만들 것을 약속하며 음, 함께 갈 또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가족들은 진상규명을 위한 행동을 끝까지 함께 할 것이며, 네, 반드시 진상규명을 이루어서 안전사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해서 안전한 사회를 만들자고 지금까지 손잡고 싸워주신 것처럼 우리 미래가 안전하고 희망 있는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족들의 손잡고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전사회를 향해 손 맞잡고 끝까지 함께! 반드시 진실!